오늘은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의 삶, 가진 사람의 삶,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거룩한 주일에 여러 가지 분주한 계획도 많으시고 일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 생각하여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드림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과 또 가정과 여러분이 섬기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터 위에 부족함을 넉넉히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무엇이고 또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이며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여러분 혹시 이 질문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아마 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작품을 읽어보셨다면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고 사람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은 무엇이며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이 질문을 읽으셨을 것입니다. 이 질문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한 천사에게 주어진 질문이면서 그가 풀어야 할 숙제였습니다. 과연 해답은 무엇일까요? 벌거벗은 몸으로 이 땅에 내려온 천사는 세 번 웃게 됩니다. 첫 번째는 외투살 돈으로 술을 먹고 정체 모를 부랑자를 데리고 들어온 남편에게 온갖 욕바가지를 퍼붓다가 그 부랑자가 불쌍하듯 여겨서 저녁 밥상을 차려주는 그 구둣방 아내의, 구둣방 주인의 아내를 보고 웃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날 죽을 부자가 거드름을 피우면서 일 년 동안 신을 주, 일 년 동안 신을 구두를 주문했을 때 그 사람을 보고 웃었고, 세 번째는 고아가 된 이웃집 쌍둥이를 자식으로 삼아 기르는 부인을 보고 웃었습니다. 천사가 웃은, 어, 천사가 얻은 이 해답을 여러분 짐작할 수 있겠습니까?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 마음속에 있는 것은 사랑이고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지혜이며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간다. 이렇게 해답을 얻고 하나님께 다시 불려 올라갔습니다. 그 내용이 바로 톨스토이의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소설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 소설은 사람이 진정으로 무엇으로 살아가게 하는지 생각해보는 그러한 좋은 소설입니다. 오늘 감옥으로부터의 희망 메시지 열 번째 살펴볼 말씀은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의 삶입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 나라의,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까? 그렇다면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처럼 살고 있습니까? 오늘 살펴볼 말씀은 내가 과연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사람처럼 살고 있느냐를 생각해 볼 그러한 시간입니다. 오늘의 핵심 말씀은 이십 절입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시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그의 이름이 사울이었습니다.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사울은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는 로마 황제보다 더 크신 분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을 로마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유대인이 만천하의 최고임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대단한 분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당시 천하다고 생각했던 목수의 집안에 그것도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세상적인 권세도 학문도 재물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런 분이 결코 메시아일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울 역시 철석같이 그렇게 믿었습니다. 사울은 어려서부터 대표적인 바리새인 가정에서 엄격한 율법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당대 최고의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꿈이었던 로마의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볼 때에 이스라엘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로 손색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 사울의 눈에 예수님처럼 별 볼 일 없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들과 어울리다가 십자가 위에서 허망하게 죽은 사람이 메시아일 수 없었습니다. 로마 황제보다 큰 것은 고사하고 자신과 비교해 보아도 한참 모자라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있어 갈릴리의 예수님은 우매한 사람들을 꾀어서 선동하다가 준엄한 법의 심판을 받아서 십자가에서 죽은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한심한 인물이 죽음에서 부활했다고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에 격분한 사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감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최초의 그리스도인 순교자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을 때 그것을 주도적으로 인, 어, 그것을 주도적으로 인도한 인물이 바로 사울이었습니다. 다메섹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고는 그들을 모조리 잡아들이겠다고 살기가 등등한 채 길을 가다가 사울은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강력한 빛에 그의 눈이 잠시 멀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육체적인 눈은 멀었지만 그 과정에서 그의 영적인 눈이 새롭게 떠졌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자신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세상적인 명예, 자랑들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이 예수님과의 만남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이제 처지가 바뀌었습니다. 돌을 던지던 그가 돌에 맞아 죽기 직전까지 갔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매질했던 그가 사람들에게 결박당한 채 매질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평생 가난이라고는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가 예수님을 믿고 난 후부터는 죽을 때까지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차세대로 추앙받던 위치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죄수가 되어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삼 장 십칠 절 상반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칠 절 상반절 말씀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현재 자신의 처지에 대해서 조금의 후회, 부끄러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확신과 자신감에 가득 차 있는 목소리로 오늘 말씀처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바울이 교만해서 하는 말인 것 같지만 바울이 교만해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근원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고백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모범이 되셨고 바울은 예수님이 사셨던 대로 따라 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에 운동장에서 운동 경기나 놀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을 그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 캐나다에서는 어, 경험할 수 없는 그러한 우리 한국에서 자란 분들의 추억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이 선을 똑바르게 그을 수 있습니까? 손에 작대기를 들고요, 먼 곳에 움직이지 않는 한 지점을 향해서 그곳을 보면서 선을 그으면 똑바르게 그어집니다. 그러나 만약 내가 선을 똑바르게 그겠, 긋겠다고 하면서 땅을 보고 그으면 나중에 그 그어진 금이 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의 삼 대 고전이라 불리는 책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거스틴의 고백록, 존 번연의 천로역정, 그리고 토마스 아 캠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입니다. 특히 그 세 번째에 나오는 그리스도를 본받아의 영문 제목이요, The Imitation of Christ입니다. 즉 그리스도를 흉내내기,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나도 흉내내고 따라가는 것이 신앙의 출발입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닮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내 인생이 반듯하고 아름다워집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인생을 가장 고귀하게 만들 수 있다고 오늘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이들을 보면 눈물을 흘릴 만큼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 모습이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바울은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십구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바울이 이 말한 경고를 우리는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선 그들의 마침이 바로 멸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이 멸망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나의 삶이 아무리 화려해 보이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위치에 앉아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한다면 그것은 꺾여서 꽃병에 담긴 꽃과도 같습니다. 당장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고 아름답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불과 일, 이 주만 지나면 쓰레기통으로 직행하게 됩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로 자신의 배를, 즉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현대어 성경에는요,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육체의 욕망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수치를 영광으로 알며 세상적인 일만 생각합니다. 혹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요, 예수님을 믿는 목표가 잘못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벌어질 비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습니까? 만약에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것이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영광을 구하기 위해서, 이 땅의 것을 얻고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잘못 믿어도 크게 잘못 믿는 것입니다. 김동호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공부해서 남줘라. 우리는 공부해서 남줘라가 아니라 공부해서 남주나 이렇게 말하는데 그 목사님은 공부해서 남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의미인즉 열심히 공부해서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오천 명 이상을 먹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라는 의미였습니다. 신앙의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올바라야 예수님을 제대로 따, 닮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 혼자 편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런 삶을 주시기 위해서라면 예수님이 굳이 고난도 십자가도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 고난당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십 절에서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설명하면서 우리가 비록 지금 땅에 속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가 근본적으로 누구인지를 정확히 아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늘의 시민권을 둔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의 모습입니까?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예배하는 것입니다.
왜 예배를 드리냐고 묻는다면 어떤 분들은 지친 삶에서 위로받기 위해서라고 답합니다. 이것은 예배를 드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말이 되는 것 같고 당연한 것 같지만 예배의 본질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이지 우리의 위로와 치료가 목적이 아닙니다. 위로와 치유는 단지 예배를 통해서 오는 결과 중 아주 작은 부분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배가 좋았다, 은혜 받았다 하는 증거, 그 근거는 내가 위로받고 내가 격려받으면, 내가 감동받으면 그 예배는 좋은 것이고, 반면에 좀 나하고 안 맞는 생각이 있거나 기분이 상한 말을 들으면 시험 들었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 예배가 은혜가 됩니까? 사실 내가 완전히 힘들었을 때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 밖에는 구원이 없을 때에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민수기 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의 존재의 전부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기 때문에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예배하는 것은 하늘나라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전심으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본질적으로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 사랑하는 것을 본질적인 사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좋고 또 그냥 감사하고 그냥 기쁘고 그냥 즐거워서 사랑합니다. 우리나라 말에 이 그냥이라는 말처럼 아련하고 또 정과 사랑이 깊은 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딸에게 전화합니다. 일하다가 바쁜 딸이 엄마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엄마, 무슨 용건이세요? 그랬더니 엄마가 그냥 했어 라고 대답합니다. 아버지가 생각난 아들이 전화를 합니다. 아버지가 말합니다. 아니, 바쁜데 어떻게 전화를 했어? 그러자 그냥 했어요 라고 아들이 답합니다. 사실 무슨 목적을 위해서만 전화하고 연락하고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그냥 합니다.
바로 여러분께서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어떠한 존재입니까? 어떠한 목적을 위해서 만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이 말씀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러한 고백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진심 어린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십자가를 바라보기는 하는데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 십자가의 원수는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를 외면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자기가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있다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만약에 이것을 외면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절이 하나 있었고 이 절이 그 마을의 영적인 분위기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마을에 교회 하나가 세워졌습니다. 이 교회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를 했는지 마을 사람들 뿐만 아니고 절의 스님까지도 무의식 중에 할렐루야 아멘을 하는 그러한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 절의 주지 스님이 더 이상 이 사태를 방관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모든 스님들을 모아놓고 대책을 강구했습니다. 이때 한 동자 스님이 나와서 자기가 그 교회 목사님을 만나서 그러한 포교 행위를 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요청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주지 스님이 내가 그 어려운 일을 해낼 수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묻자 그 동자 스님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스님, 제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십자가가 문제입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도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부활에 이르셨던 것 같이 바울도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만 부활에 이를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외면하는 자는 부활의 영광을 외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믿고 따르는 자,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이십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낮은 몸, 그러니까 우리의 죽을 몸, 우리의 부족한 몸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여서 세상을 그분의 영광으로 하늘의 삶과 능력으로 가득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다시는 손댈 수 없는 생명의 부활로 우리 모두를 다시 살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드림 가족 여러분, 오늘 감옥으로부터의 희망 메시지 열 번째로 살펴본 말씀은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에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요, 이 궁중의 보석 세공사를 불러서 이러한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내가 항상 지니고 다닐 만한 반지 하나를 만들고 그 반지에 글귀를 새겨 넣으라. 내가 전쟁에서 승리하거나 위대한 일을 이루었을 때 그 글귀를 보고 우쭐해하지 않고 겸손해질 수 있어야 하며, 또한 견디기 힘든 절망에 빠졌을 때는 용기를 주는 글귀여야 한다. 세공사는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반지를 만들었지만 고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어떠한 글귀를 새겨 넣어야 이 다윗 왕의 마음에 들지 감을 잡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고민 고민을 하다가 그는 지혜롭다는 솔로몬 왕자를 찾아가서 조언을 구했습니다. 한참을 생각하던 솔로몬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세공사가 의아해하자 솔로몬이 이렇게 설명했다고 합니다. 승리의 순간에 이 글귀를 보면 자만심이 가라앉게 될 것이고, 만약 절망에 빠졌다면 이내 표정이 밝아지고 용기를 얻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의 세상 일에 빠져서 영원한 영광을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해서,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눈이 떠지니까 그것이 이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고귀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보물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의 진심, 진심 어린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도 영원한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당당하고 겸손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삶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